더블히트.
더블히트.
어이, 더블히트. 아, good shot. 짠. 나는 문어.
왔다.
퍼펙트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늘 똑같이 같이 가는 그 멤버들과 저기 있는 강프로, 저 어딘가에 있는 윤프로님과 함께 박피디도 함께 문어하고 지금 무늬하고 한번 오늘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는데, 지금 앞번에 같이 나가신 그 지인분들이 세 시간 만에 벌써 오십 마리 하셨다고 합니다. 오십 마리. 막 후딱후딱후딱 해가지고 지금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지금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엄청난 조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낚시를 한번 가봅니다. 와, 도둑인 줄 알았습니다.
하고 있어요.
인사 안 합니까? 왜 인사를 안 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완전 나는 선크림을 까맣게 바른 줄 알았네. 얼굴에 혹시 무늬 먹물 아닙니까 혹시? 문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한 마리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없어요. 왔다.
왔다, 또 시작됐다.
문어 왔다.
왔다.
더블히트.
더블히트.
어이, 더블히트.
어허이.
야, 엄청납니다 선수들.
아닌데.
낙, 낙지 왔습니다. 낙지.
아, 좋습니다.
다시.
야, 보여주고.
짠.
야, 좋습니다.
알려줘. 왔다. 정프로 문어 왔다.
고맙습니다. 야, 이마 문어가 작지만 문어 아니겠습니까? 아! 얼굴에 물 다 맞았다. 짠.
그 똥구멍 조심하세요. 그거 병원 갑니다.
리얼 촬영 중이네.
아유, 똥구멍 찔릴 때는 못 찍었다.
아니, 지금 촬영 중이네. 그럼 잡는 거 보여줘야 되잖아.
하나뿐 들어가겠다.
잡는 거 보여줘야 되잖아, 그럼. 그 문을 잡는 거 보여줘야 되잖아.
불가리스 같은데.
아니라, 벌렁벌렁하네.
기다리는
오메다.
문 선생.
씨알 좋습니다.
우.
짠. 보세요.
따.
알았다. 알았다.
뻥카다.
알았다.
진해 문어는 역시 해롭고 가조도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let's go let's go. 이제 무늬를 준비하러 가봅시다. 오늘 무늬 많이 나오겠다 느낌이. 오늘도 프로가 나와 있습니다. 보여줄게 내가 여기서.
보여줄게.
히트.
윤프로님 히트했어요.
좋습니다. 역시 윤프로.
잡으면 바로 붙어갖고 합니다, 저는.
<laughs>
와, 무늬?
우리 고구마!
고만데? 고구마 무늬.
왔다.
와, 좋다. 으쌰.
이제 내기 아프다.
안해. 안 낚인다.
지호형이 왔다.
오늘 갱이에서 모임합니다, 모임. 왔다!
왔어요.
왔다, 윤프로님 왔다.
나는 감자 아니면 고구마 아니면 안 잡는다.
아니, 저는 뭐, 잠시 좀 됩니다. 따라합니다. 나 그린 퍼플 아닌데, 그럼.
오.
나 올리브 그린.
오, 사이즈 좋다. 무시될 뻔하다.
야, 그건 좋다.
와, 사이즈 괜찮다. 윤프로님만 두 개 잡고 못 잡고 있어요.
아직 아니다. 완전 어둠이 떨어져야 여기는 확실히 잘 물더라.
어둠이 내린 윤프로 왔어요.
네.
그 옆에 잡는 사람들 애기 뭐 쓰는지 보고 비슷한 색깔로 같이 맞추세요. 어두워지면은 보라색 계열하고 삼색.
맞추라잖아. <laughs>
애기 많은데 하필 그 색깔이 없습니다. <laughs>
하야부사 하야사 안 문다.
광프로님 좋아하는 전갱이 때 오늘 대상 오정이 바뀔 것 같아요.
아하.
터지뿐다, 줄이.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대전갱이가 형님?
아니, 줄이 터진다니까.
그럼 대전갱일 수도 있겠다. 걸었는데?
어, 주, 줄이 지금 물었는데 바늘이 바, 터졌어.
헐.
아, 그래, 내가 존나 이상해. 한 삼십 마리 자체가 막 따라오고 왔다.
잘 잘 빨리 봐. 오, 왔다, 왔다.
우와, 우와, 뭐 힘. 또 터졌다.
터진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크다고. 아, 삼치 새끼 아니야?
삼치일 수도 있겠다.
히트.
드랙, 드랙 프로라니까, 드랙.
아, 이거 보자, 봐봐. 아, 야, 크네, 크네.
와.
야, 크네.
우와.
근데 삼치 치기에는
삼치 아닌 것 같은데.
야, 아니야.
아까 삼치 아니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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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이게 채비가 너무 약하다.
삼치 아니었어. 아까 전에.
얼굴 한번 보자. 와, 이거 뭐지?
보고 바꿔야겠어요.
방어?
뭐지?
<laughs>
방어 새끼인가 보다. 방어 새끼. 아까 전에 딱 진짜 전갱이 시험 생기게 이만하더라고.
아니, 힘이 장난 아닌데?
안 감겨.
천천히 해요. 제빵일 수도 있고.
그리고 누워에 반응했잖아. 따라오잖아.
손맛 좋겠네, 형님.
빵어?
제빵어도, 제빵, 제빵.
제빵 두 마리다.
우와, 갯방어네.
깨물고 있는데?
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닌데?
한 마리 떨어졌다.
줄전갱이 아이가? 제빵 맞나?
갯방어 맞아, 갯방어 맞아. 갯방어도 맞아. 아까 전에 한 마리 갯방어 떨어진 거네.
야, 제빵 맞나?
한 마리 떨어졌어, 한 마리 떨어졌어.
나도 해야 된다. 제빵.
제빵, 제빵.
대빵입니다.
응. 어제부터 여기서 물었다고?
감자 잡아. 감자 봐. 맞아요.
나는 누나. 와, 쌀!
우와, 야, 야, 우와. 놓쳤다, 씨.
문어가, 문어가 뭐야? 확실히 안 차노.
문이가 문어가
쭉쭉 가져가는데, 야.
어, 모르겠지, 모르겠지.
근데 이게 막 엄청, 우. 봐라. 쭉쭉 가져간다, 이거.
문어다.
문어네, 문어. 봐라. 펄럭펄럭 간다니까.
문어다.
와, 문어 크다, 야.
우와, 문어 크다. 자, 더,
나는 문어.
더 크, 위로, 위로.
야, 문어.
문어 됐습니다.
열어줘.
이빨 문어가 무서우냐, 문어.
옆에 왔다 왔다. 뻥이야.
큰일 났다, 유튜브 하더니. 어?
어?
유튜브 하더니 한자 됐네, 한자.
그러니까. 병이다, 병. 후루꾸가 더 재밌거든.
더 흔들어야지.
펀치.
그렇지.
들어있어. 좀 더, 오케이. 나온다 했지? 어?
얼마나인데?
어, 깨라.
내가 진짜 예민하다.
콧물.
깨라.
어? 방피디 내가 이만큼 예민해.
네네.
어휴.
어이!
내 영상에 그거 편집해라.
자, 이거
풀어주세요, 방생.
오, 괜찮다, 괜찮다.
범프로님.
감자다.
아싸, 범프로님.
이래서 보라 보라.
남자보다 좀 큰데?
뭐라고?
보라 없냐?
<laughs>
있어요.
아끼는.
얼마나 작으면은,
펀치 한 번에
어? 남자 왔다. 맞는다.
아닌데.
근데 뭐지? 맞는데? 맞아?
아니? 콧물 공격.
<laughs> 이게 뭡니까, 형님?
나도 보여도 콧물.
한다에. 그리고 그놈은 없었다.
혼자 다 잡고 있다.
하하.
달콤하들라.
그거면 안 되겠다. 나오는 것 같다. 귀로 느끼고 있다.
와다.
안에 보세요. 엄청납니다. 오늘 잠깐 하고 왔는데 조심입니다.